불쌍한 남자들. 여자가 남자한테 기습 키스하면 로망스. 남자가 여자한테 기습 키스하면 변태 새끼. 여자가 남자 화장실 들어가면 실수. 남자가 여자 화장실 들어가면 변태. 여자가 힘든 일 하면 여자인데 좀 봐주세요. 남자가 힘든 일 하면 남자인데 힘 좀 써봐. 여자가 남자 쳐다보면 유혹. 남자가 여자 쳐다보면 성추행. 여자가 더치페이 말하면 바람직한 여성. 남자가 더치페이 말하면 쪼잔한 놈. 여자가 남자 거시기 만졌다고 경찰에 신고하면 경찰 왈. 남자가 뭐 그런 걸 가지고 신고합니까? 남자가 여자 거시기 만졌다고 경찰에 신고하면 경찰 왈 뭐 이런 십세가 있어? 바로 철창행. 여자가 군대 가면 용감한 거고 남자가 군대 가면 당연한 거다. 여자가 울면 마음의 상처가 큰가 보다 하고 남자가 울면 병신같이 남자 새끼가 왜 울어 한다. 여자가 집안일만 하면 집안일이 더 힘들어라고 하고 남자가 집안일만 하면 나가서 돈 벌어와 이 인간아 한다. 여자가 밤일 못하면 순진하네 하고 남자가 밤일 못하면 병신아 병원 가봐 라고 한다. 여자가 밥 조금 먹으면 다이어트 하는 거고 남자가 밥 조금 먹으면 그거 처먹고 일이나 제대로 하겠어 한다. 여자가 방귀 끼면 참 소리도 얼굴 닮아 예뻐라고 하고 남자가 방귀 끼면 매너 없는 새끼 라고 한다.